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 일입니다. 오늘 관심 종목 중에는 파로스아이바이오가 제일 강했고요. 장 초반에 쭉 지켜보다가 상단선을 돌파해서 올라올 때 진입해볼 만했습니다. 상한가까지 마감을 했고요. 한 이십 퍼센트가량. 일진전기와 양지사는 매매하기는 어려웠겠네요. 내일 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. 만 육천오백 원부터 만 오천팔백 원입니다. 조선내화입니다. 육만 구천 원부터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에스티엑스중공업입니다. 만 이천칠백 원부터 만 천팔백 원입니다. 셀바스헬스케어입니다. 구천오백 원부터 팔천팔백오십 원까지 보겠습니다. 동국제강입니다. 만 삼천이백 원부터 만 이천오백 원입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